스프링클러의 설치 대상 음, 여러 개가 있는데 음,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할 것 같지만 괄호치기에서 혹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그쪽 부분에 좀 포커스를 맞. 첫 번째, 육 층 이상의 모든 층. 육 층 이상의 모든 층인데 제외 조건이 있어. 여기에서는 따로 쓰게는 못 나올 것 같고 요런 거 정도? 리모델링? 그치? 기존의 아파트 등을 리모델링 하는 경우나 그 다음에 요건 통으로 한번 기억해야 될 것 같아. 그치? 건축물의 연면적 및 층의 높이가 변경되지 않는 경우 요런 것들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어쨌든 첫 번째 리모델링, 두 번째는 에스피가 기존에부터 없는 녀석을 용도 변, 용도 변경하는 경우. 그 다음 뭐 나머지는 뭐 어쩌고 저쩌고. 키워드는 용도 변경하는 경우, 리모델링과 두 번째 기숙사와 복합 건축물인데 얘는 기본적으로 오천 이상인데 기숙사는 음, 이거지. 학생 수용을 위한 것을 말한다. 요거 정도는 좀 기억을 해놔야 될 듯. 기숙사. 세 번째, 음, 문, 집, 종, 문. 요 각각의 제외 조건들이 있는데 뭐 동식물원 제외, 주요 구조가 목조인 것 제외, 뭐 불연재료이고 바닥이 불연재료이고 관람석이 없는 운동시설 제외, 이런 것들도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 대신에 더 나올 것들 같은 경우는 이런 거지. 뭐, 뭐 수용 인원 백 명 이상인 것. 두 번째, 그냥 영화 상영관이 아니라 영화 상영관의 용도로 쓰는 층은 오백.
이상, 아닌 경우는 else 천. 세 번째, 무대부인데 무대부 같은 경우도 지무, 지하 무창층 사 층 이상인 경우는 삼백이고 그게 아닌 경우는 오백 이상. 아, 쌀이 오백 이상, 오백 이상 이렇게 되는 거 많이 나올 것 같지? 네 번째, 판매 운수시설인데 여기에 판매 운수시설, 창고시설, 물류터미널로 한정한다 라는 조건이 있고, 요거는 기숙사 복합과 마찬가지로 오천 이상이거나 수용인원 오백 명 이상. 그래서 네 번째는 판매, 운수, 창고 시설은 바닥 면적이 오천 이상이거나 아니면 수용 인원이 오백 명 이상 이렇게 돼야 되는 거. 두 개 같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죠. 여기에서 오백 명, 오백 명, 얘도 오백 명. 그런데 판매, 운수, 창고에는 인원수 기준으로도. 다섯 번째는 좀 중요한 것 같은데 검은색으로 해야지. 이거는 육백 이상인 경우인데 어떤 게 있냐면 음, 조산, 산후조리원 중요하니까 있는 거고, 두 번째 병원 계열인데 뭐가 있냐면 요양병원, 한방병원, 정신병원, 치과, 종합병원 이런 병원들. 아, 요양병원, 한방병원, 정치란다. 정신병원, 치과, 종합병원 이런 것들도 육백 이상인 경우는 다 있어야 되고, 음, 세 번째는 숙박 관련된 건데 뭐가 있냐면 당연히 숙박시설 들어가는 거고, 네 번째 숙박이 가능한 수련 시설.
그다음에 이런 것들하고 같은 선상의 노유자 시설, 이런 것들. 그래서 의외로 육백 이상 되는 경우 스프링클러 자탄만 있을 줄 알고 갔는데 이런 것들이 있는데 보면 스프링클러가 있다. 이 경우보다 약간 떨어지는 경우, 그래서 어, 여러 개 중에 이런 것들 중에 하나만 있는 경우는 간이 스프링클러를 설치하기도 한다. 일단 육백 이상인 경우. 여섯 번째 경우는 창고시설인데, 쌀이 창고시설인데 어쨌거나 얘는 바닥 합이 오천 이상인 경우야. 그거는 여기에도 있었잖아요. 여기도. 그치? 이거하고 중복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면, 나는 요 칠 번이 어디로 와야 된다고 생각하냐면, 요 칠 번 지하 무층 사 층 이상인 해당 층은 천 이상. 요거는 여기에 와야 된다. 왜냐면 지무 사 층 이상은 천인데 천 이상의 지무 사 층 이상은 중요한 거는 요거는 해당 층이지. 모든 층이 아니라. 뭐 쉽게 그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육 층 이상 모든 층, 다음 천 이상 지하 무, 지무 사 층 이상. 그러니까 이 경우는 어, 사 층 이상에만 알람 밸브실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지. 음, 사 층 이상에만. 음. 보면 일, 이, 삼 층에는 없어. 사 층까지만 설치되어 있는 것들이 있다.